Oh yeah, it's coffee time. Can you smell it?
이 기사는 한국 커피 시장에서 더 이상 1,500원 아메리카노를 기대하기 어렵게 된 현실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핵심 내용을 요약한 분석입니다. 핵심 요약. 가격 인상 현황. 빽다방 아메리카노 1,500원 1,700원 13% 인상. 메가커피 핫 아메리카노 1,500원 1,700원, 메가리카노 3,000원 3300원, 아이스아이 1,800원 2,000원 2,000원. 인상 배경. 아라비카 원두 가격 2023년 대비 72.5% 상승, 고환율 및 비용 증가, 전기료, 인건비, 임대료 등의 상승. 시장 영향. 저가 브랜드의 가격 경쟁력 약화, 브랜드 전략 재정립 필요. 500원 아메리카노의 종말, 소비자 납득 여부가 새 이슈로 부상. 소비자 행동 변화. 한국인 하루 음료 섭취량 274.6 214.6g. 30대가 하루 평균 207.4g의 무가당 커피를 가장 많이 섭취. 모든 연령대에서 무가당 커피가 가장 인기. 의미 있는 포인트. 저가 커피는 이제 지속 불가능한 모델이 되고 있음. 원두 및 전반적인 비용 상승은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트렌드. 커피를 자주 소비하는 세대를 겨냥한 품질, 가격 밸런스 전략이 중요해짐.